오늘은 이 편입니다. 난 너 사실 아, 아니야? 아, 네. 우리 뭐 먹을까? 어, 언니가 먹- 아니 언니래. 누나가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어, 어 이거 되게 이쁘다. 무슨 꽃? 헐, 진짜네. 우리 초밥 먹을까? 그래요? 아, 다 먹었다. 이제 가야지. <clears throat> 먹어볼까나? 일단 차 좀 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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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야미꿀. 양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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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 이거 잘 안 잡히네. 아, 그냥 먹어. 아, 맛있다. 어, 언니 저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아, 빨리 먹어, 나. 내가 대신 먹어줄까? 아니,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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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절래. 그럼 이거라도 먹어. 잉. 가자. 오, 이거까지 가져갈 뻔. 가자. 네. 내 초밥을 뺏어 먹다니. 속마음입니다. 오, 애가. 아! 이거 우리의 장난감이에요. 아, 네. 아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줄 서야겠다. 여기 줄 맞죠? 네. 아. 음, 저 그냥 안 먹을게요. 저도요. 아니, 그럼 왜 계속 고르는 척한 거야? 음, 너 뭐 먹을래? 음, 저는 컵케이크요. 무슨 컵케이크? 그거 뭐냐, 블루베리? 이거랑 이 분홍 컵케이크를 살 거야. 응, 전, 아니, 네, 저는 그 컵케이크만 있으면 돼요. 나는 이거랑 이거. 됐다. 감사합니다. 냠냠. 바로 먹다니 저걸. 저 먹기도 힘들 텐데. 아니, 근데 제목. 저기 네? 완전 마셔. 어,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맛있다. 응? 국수집에 사람이 왜... 어, 양순아. 어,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다. 일단 분홍이라고 다시 말하겠습니다. 어, 분홍아. 장미라고 하겠습니다. 예. 장미야. 어, 여기서 나면 되네. 어, 양, 내가 좋아하는 양순, 양순이 누나잖아. 아, 이거 속마음입니다, 이것도. 야, 양순아. 그럼 국수 두 그릇만 줘. 어, 무슨 국수? 이 얼큰한 해장국수랑, 어, 어, 어. 일단 돈을 받았고, 이 새우국수랑 이 뭐냐, 해장국수? 어, 먹자, 먹자. 여긴 이미 있는데? 먹자. 근데 한 명이네. 그냥 서서 먹, 아니야, 내가 쓸게. 어, 감사해요. 근데 이거는 왜 가져온 거죠? 아, 음, 음, 음. 잔말 말고 먹기나 해. 아, 네. 난 간장을 조금 뿌려서 먹어야겠다. 음. 이제 가요. 네. 아니, 네. 어. 아, 여기 진짜 맛있다. 이제 갈까? 네, 네. 우리 여기서 먹고 갈까? 그래요. 여긴 뭐지? 돈가스 집인가 봐. 여기 돈가스 하나, 그리고 돈가스 이거, 이거, 이거 주세요. 아, 네. 근 여기요? 어, 어, 응? 어, 감사합니다. 음. 먹자, 먹자. 응. 아, 언제 말해야 되나, 이거 속마음. 냠냠냠. 음, 음, 맛있다. 오, 오, 쉣. 아, 이거 몰라, 그냥 먹어. 떨어진 거라도 맛있구만. 갑시다. 이제 가요. 어, 어, 피자다. 어, 피자 안 먹어요? 피자 먹어야지, 당연히. 그, 내가 살게. 나와. 아까도 언니가 계속 자, 샀잖아요. 그 영화도. 영화 맞나? 연극, 연극. 음, 다 맛있다, 진짜. 자, 뿌려, 뿌려. 너 거 또 뿌려줘? 네.
난 이거까지 뿌려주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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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됐다. 아, 참. 그렇게 밤이 되고 까르르 까르르 햄버거 먹음. 제가 될게요. 감사. 응. 이제 내 짐 줘. 네. 근데 아까 하신 말씀이 있다고. 아, 그, 그게 아까 너무 떨려서 말을 못했는데 사실 나 너 저, 저 좋아해. 어? 아, 근데 음, 서, 설마, 설마, 설마? 아, 저는 아까 누나랑 누나 친구인 양순이 누나 가서, 어? 야, 양순이? 네. 아까 말한 거 못 들은 걸로 해줘. 음, 음, 야, 오, 남순아, 어, 뭐냐, 보석아. 야, 근데 양순이 누나, 너, 양순이 언니, 너 누나지 않아? 아, 그게 장난 좀 쳐봤어. 근데 그 누나 원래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아까 내 마, 내가 말한 저, 저기 국수 파는 내 누나 말고 이거 준 거. 완전 웃기다. 그치, 그치. 다 듣고 있었음? 어? 내가 그렇게 별론가? <laughs> 그치. 야, 뭐가 어쩌고 어째? 아! 이게, 아니, 왜, 오빠? 아니, 오빠래. 형? 아, 그, 뭐? 이거 내놔봐. 아니, 하, 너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장난치고 싶냐? 응? 뭐야? 쟤는, 음, 누구였더라? 여우? 여우가 왜 저기서 나와? 음, 뭐지? 구경을 좀.
어, 너 누구세요? 야, 그리고 너는 그, 그걸 웃어주냐? 그러면 안 된다고 해줘야지, 짝. 으흐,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네가 한지 보고 그런 말이 나오는지 해봐. 제발 잘못했어요. 제발 때리지만 말아주세요. 가. 으. 야, 넌 이, 일로 끌고 와. 아니, 일로 와. 어. 이게 어디서. 뚝배기. 여기. 파. 아니, 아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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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일어나, 일어나. 오냐오냐 해줬니? 니, 우리가 가만히로 보이냐? 아니, 오빠 뭐, 아니, 오빠를, 계속 오빠라고 잡는. 형, 뭐해? 아, 넌 피 좀 봐야 돼. 그렇게 내가 오냐오냐 키웠냐? 어? 엄마 아빠 다 죽고 내가 그렇게 키웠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일로 따라와. 머리끄댕이 잡은. 두근, 두근. 완전 멋있잖아. <clears throat> 요, 저 옛날에 장난을 많이 치고 했는데 이런 모습을 보니까 정말 고맙기도 하네. 뛰어감. 어? 분홍아 왜 왔어? 사실 나 너 동생이 아닌 너를 더 좋아하고 있어. 뭐? 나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응. 사, 사실 나도 그동안 말 못했는데 널 좋아하고 있었어. 우리 그럼 오늘 일 일임? 이렇게. 아, 장난치지 말걸. 야, 니들은 여자 앞에서 장난치지 마라. 어, 그래도 너만 치지 난 안 쳐. 그럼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그렇게.
잠깐 앉아있어. 어, 라면 끓여볼까? 내가 또 라면은 잘 끓이지. 그거 아닌데? 응, 어디 갔지? 아이씨, 여기 있었는데. 구석구석. 이거 실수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 여기 있다. 이제 여기다 불을 좀 넣고. 자, 라면이 어디더라? 어이, 어이, 진짜. 뒤적뒤적. 아, 여기 있다. 라면 여기 있고요. 자, 이제. 오, 잘못했다. 야, 이제 라면 면을 넣어주고, 스프는 여기 있지. 스프 여기 있고요. 자, 한번 다 넣고. 자, 이제 끓여볼까? 어, 실수 면을 꺼내버렸네. 아직 끓지도 않았으니까. 아니, 왜 안 올라가죠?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자, 이제 막 숟가락으로 이렇게 막 섞어주고, 섞어 섞어. 그거 뭐냐, 포크나 뭔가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아, 이제 맛 좀 볼까? 어, 이거 딱 좋다. 이제 가져가지. 에이, 아니, 이거 면을 잡는 게 아니, 아이씨, 겁나 뜨겁네. 됐다. 자, 가져가려까. 자, 이제 먹어. 어, 어, 솔직히 식어놨으니까 또 마셔. 어, 음, 숟가락으로 먹어. 어, 꿀꺽. 맛있구만. 자, 우리 집에서 자고 가. 알았어, 알았어. 불 끄고. 침대 하나밖에, 두 개밖에. 침대 그거 이 층 침대밖에 없어? 어, 난 그냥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어, 잠깐만. 창고에 감. 아, 귀여워. 깜짝. 창고에서 가져오는 중. 지금 들고 있는 중, 들고 오는 중입니다. 어, 실수 켰네. 아니, 아니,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아니.
자, 여기. 어, 고마워. 음, 너랑 같이 자야겠다. 어. 진짜 누구 남친인지 너무 잘생겼단 말이지. <laughs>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아, 좀 춥네. 이불 덮자. 그래, 그래. 누구 남친인지 참. 우리 이제 자자. 어. 그렇게 아침이 되고. 으, 잘 잤다. 어. <clears throat> 아, 진짜 우리 커피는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 선물이야. 아니, 난 여자가 아닌데 정말 이거 여자 옷이잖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잠깐만요. 일로 와봐. 아니, 이거 말라. 봐봐. 히히, 장난 좀 쳐볼까? 어, 뭐 하는데, 이때를. 아니, 이를. 아, 이건 좀 아니다. 아니, 이거 그냥 장난이잖아, 장난. 근데 왜 잘 어울리지? 좀 잘 어울리는데? 왜 내, 내 눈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밑에 댓글에다가 써주세요. 응, 응, 다시 입혀봐. 진짜 잘 어울리긴 하다. 누구 남친인지. 안. 에휴, 잘 가. 응, 빠이. 아, 이제 갖고 나 그냥 이제 이거 침대 치우고. 하나, 둘, 셋. 침대를 수, 순간 이동시켰습니다. 어디다? 창고다. 창고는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못 내려가요. 그럼 안녕.